해원호 선장님께서 한수하셨습니다. 제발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, 민어. 어, 드롭봉 하기가 안 돼요. 이 킬로그램짜리. 하나, 둘, 셋. 와, 좋다. 아, 드롭봉 하다 터졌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
이건, 이건 훈이 너 가져도 될까?
저 잡은 거 있잖아요.
훈이 형님 그렇게 툴툴대더만 또 고기 몇 마리 잡으니까 사람이 입이 쏙 들어갑니다.
와, 우리 선장님 최고다.
이렇게 사람이 간, 간, 간사할 수가 있을까?
선장님 최고.
오늘도 유튜브로 놀릴거리로 올릴게요.
아, 그러면 안 되죠. 존경스럽다고 생각했는데.
<laughs> 들어간다니까요. 나와도 들어가요. 여러 번 걸려요. 아, 띄워야 돼요. 오늘은 짜가 붕장을 잡았는데 여기에 또 민어가 들어와 있나봐요. 여기 터져없다 터져. 목줄에 틀렸는 거 봐봐요 형님. 아, 크네. 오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. 우와, 지렁이 올라왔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툴툴 형님, 훈이 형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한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 막 던져버려요. 던져버려도 상관없으니까. 이건 사 킬로그램 오버.
여기 있다.
이건 한 삼 킬로그램 정도. 이건 한 이 킬로그램. 잡어들 우럭 대충 뜨긴 해. 이건 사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. 그 밖에 잡어들, 붕장어, 우럭. 예. 오늘은 대체적으로 사이즈가 큰 것은 터트리고 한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, 이것도 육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 정도 되고 삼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사이즈가 잡혔습니다. 오늘 작은 낚시 갔다가 이어밭에서 그냥 민어가 물었어요. 운 좋게.
안 돼, 안 돼. 어, 강식이 제일 크다.